신기하다.
제 명찰이에요. 이거 안 메고 가면 혼나요.
못 들어가요, 학교?
아니, 혼나. 명찰 안 한 사람 일어나!
왜요? 헐. 언니 또 핸드폰.
날 싫어하는 게 분명해. 지아, love you. I love you too.
주원, I love you, 지아, I love you.
저는 여기에 그거 있어요.
편지. 이
편지.
예쁘다.
Thank you.
내가 일본어 마스터하면 우리 주지 오사카 같이 여행이나 가자. 좋아요. 오사카.
지아 언니 작년에 졸업했어요? 네, 저 작년에 졸업했어요. 주원, you too pretty.
Thank you.
Yeah, you're so cute. Thank you. Merhaba, merhaba.
Marhaba. Hello. Marhaba mean hello. Marhaba. 아, 주원, you're pretty. Thank you. Turkish fans love you. 선물을 보내고 싶었는데 코로나가 여기 상태가 안 좋아서 못 보내겠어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맞아.
Please say marhaba. Marhaba.
요즘 뭐 열심히 하네. 어? 선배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지아야, 요즘 뭐 열심히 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선배님.
I rock fans love you so much, 주원.
저희 꼭 만납시다.
Thank you. Please say Seni seviyorum Suud. Seni seviyorum Suud. 주원님 미소가 너무너무 예뻐요. 제 미소 좋아하시나요? 팽.
지아, 뭐라, I love you. I love you too.
와, 근데 그 와중에 하트 진짜 다양한 색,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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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그거 저도 있을 텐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laughs> 이게 뭐야? 와, 뭔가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이게 뭐야? 와, 뭔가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무서워. <laughs> 헬로키티. 우왕. So fun.
주원아, 데뷔하면 무슨 컨셉 하고 싶어?
네? 네. 저요? 귀여운 건 안 돼요.
근데 주원이랑 저랑 약간 하는 성향이 좀 달라요. 저는 약간 막, 아, 이렇게 힘, 아, 응, 아, 응, 멋지. 막 이런 거면은 저는 약간 막 그냥 진짜 살짝 설렜어. 약간 그런 거. 그냥 약간, 막 그냥 이런 거.
스타일이 완전 달라서.
따따따 약간 이런 느낌. 주원이는 막 <clears throat> 난 멋져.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난 못 줘. Can you say Burfu? Burfu. I love Juwon makeup. Do you like it? 한국말 칼맛 예고? 캘맛 매즈 예요? 한국말 칼맛이요? 뭐지?
Yes, so good. Turkey. 한국어를 배우고 싶지만. 두 분 다 우주소녀 컨셉에 맞을 거예요. 판타지처럼요. 언니 우주소녀 선배님들 그런 컨셉 좋아하세요?
근데 되게 많은 컨셉들을 하셔가지고.
맞아요.
응.
저는 약간 되면은 레드벨벳 선배님이나 있지 선배님들 같은 되게 다양하게 하고 싶어요, 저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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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응, 나도, 나도.
진짜 저는 그게 제일 좋아요. 약간 막 귀여운 것도 했다가 발랄한 것도 했다가 막 예쁜 것도 했다가 막 이렇게 딱 막 이런 것도 했다가 약간 뭔지 알죠?
응. 맞아, 맞아. 딱 좋아.
너무 좋아요.
있지 선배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난 레드벨벳 그런 것도 좋은데.
저도요.
뿌야. 해피니스. 랄랄랄랄랄랄라. 미래 아,
헤이접.
힘을 내라고 is rise up 한 번에.
언니, 언니.
도 스타일도 어?
언니 라이브 언제 끌 거예요?
나 곧.
곧 끄면?
너 끄면. 응.
저 지금 라이브 거의 3시간째라서.
진짜?
네.
목이 아프겠다.
4분 있다가 꺼요. 딱 4분 있다가. 어때요?
아, 그래, 그래. 9시 20분.
딱 4분 있다가. 응.
여러분, 저희 4분 남았어요.
4분 남았어요.
주원이 거하고 지아 팝아트 일요일 다 완성했거든.
저니까 뭐, 지야. 우와.
와, 나 진짜 너무 기대돼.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림 되게 잘 그리시더라고요, 준뚱님이.
그래서 내가 사진을 그때 보내 너무 기대돼.
저도요. I'm going to open a fan page for you.
We trust you, Zia. Thank you.
Do you like Red Velvet and Psycho? Yes!
Psycho.
3분 남았어요, 이제. 3분 동안 무슨 얘기를 해야 좋을까요? 3분. 주원, you're so pretty. Thank you. Do you like dancing? Yes, I do.
언니.
응?
애초에 지금 2분 남았대요.
아, 진짜?
지금 1분 58초 1분 48초 남았어요.
아, 그래. 이거 한 시간밖에 못 한대.
저 벌써 1시간 했나 봐요. 대박. 저 지금 진짜 3시간 했나 본데?
대박.
대박. 대박. 이거 딱 끝나면 20분이겠다.
나 이거 딱 끝나고 자야지.
저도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땠어요? How was your day? We have just 1 minute. 전 인스타그램이 딱 1시간만 허락하는 게 싫어요. 저희도요.
아, 내일이면은 다시 시작이구나.
진짜.
아.
어떡해. 45초 남았어요, 45초. 언니는 안 보여요, 저거 시간?
여러분, I love you. 응.
왜요?
난 안 보여.
헐.
Everybody, I love you.
We love you.
I love you.
Have a nice day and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아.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히 주무세요.
진짜 10초 남았다.
10, 9, 8, 7.
오늘도 행복한 하루. 4, 3, 2.